쫀득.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쫀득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 바로 삐부랑 서명한테 요리 배우기 컨텐츠. 따라라라라.
너무 기대돼요.
<laughs> 오늘 컨텐츠는 바로 이번 주 주말에 이루어지는 푸드트럭 푸드트럭을 대비해서 저희가 요리를 배우러 왔어요.
아지.
원래는 오코노미야끼를 준비하려 했지만 생각보다 너무 힘든 관계로 이번에 토스트를 준비하기로 했어요. 사실 원래는 오코노미야끼를 배우려 했는데 그 너무 오래, 오래 걸린다 해서 사실 배울 필요는 없, 없긴 한데 그냥
꺼내세요.
이거 괜히 또 꺼내놓고 이거 써야겠다.
밥 먹으러 왔어요. 요리 경력이 어떻게 되시죠?
일곱 살 때 칼 잡고 해가지고 요리 고등학 요리 고등학교로 요리 전공하고 대학교 요리로 두 개 졸업하고 그러고 육 개월 정도 현장 근무하고 식당에서 이 년 정도 매니저 생활하고 그러고 그만뒀지.
예. 제가 푸드트럭을 푸드트럭 하라 했을 때 아무런 거림것 없이 한다는 이유 바로 여기 있었습니다. <laughs> 뭐든지 다 해주는 서미형.
새끼가.
쫀득.
내가 여기서 하고 너희가 둘이 이렇게 하면 되지.
음. 음, 음. 안 돼요.
왜?
루밍의 돈을.
아, 진짜 요리도 배워야
<laughs>
아, 아이씨.
되고 혼나기도 하고.
내가 통화해?
에?
내가 통화해, 루밍이랑?
형님 조매력은 무릎도 꿇었어요, 형님.
루밍아, 내가 레슨을 평생 공짜로 해준다 그러면 되냐?
아, 안 돼요, 형님.
그 정도면 큰 거 아니야? 평생 레슨 공짜로 해준다는데?
아니야, 그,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아, 그래?
예.
알았어.
그래, 해! 할걸요?
그럼 하면 되지.
<laughs>
오늘 내 여자친구가 있네.
일단은. <laughs> 어, 네.
<laughs> 칼질을 봐봐라. 지금 보면은 칼질 했을 때
음.
네.
칼 안으로 밀어가지고 이렇게 썰었잖아요. 이러면 끝에가 두꺼워.
어, 네네. 아, 맞아요. 두꺼워졌어요. 벌써.
어떻게 되냐면은 그래서 손을 위치를 잡고
네.
음.
칼을 약간 밖으로 쓸어준다는 느낌으로 위에서 봐봐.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야, 피, 삐부
네.
말고 딱 대고 앞으로 한번
무섭다, 야.
네.
뒤로 이런 느낌으로.
앞으로 한번.
야, 삐부야, 그 손 등으로, 너 그 손 잘려,
아, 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칼 이렇게.
아, 이렇게.
너.
응, 이렇게. 아니, 여기 칼등 여기 칼 잡아야 돼.
이렇게. 아, 여기.
이렇게 잡아야 돼.
그래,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어, 이렇게 꽉 잡아서
아.
아니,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힘인 거야.
네.
여기로 힘을 잡고
휴, 좆될 뻔했다.
네.
잡고 눌러요.
네.
쭉 눌러줘봐.
<laughs> 좆될 뻔했다, 진짜. 박준석! 네, 귓가에 방금 박준석이 들렸어, 방금.
어, 됐지?
네.
그렇게 써는 거야.
아.
아, 나 얘 뭐, 못 보겠다, 씨.
지금 이렇게 원래 이렇게 다 썰어놓고 칼로 한번 팡 치던지 그러는데 그거 귀찮으면은
쫀득. 아. 뭐지? 어? 성명은 다 나왔는데 다, 다 안 나오지? 죄송합니다.
여기서 내가 한마디만 더 하면 죽는다 진짜.
죄송합니다.
아,
껴.
네.
네.
버무리는 것도 해봐야 되는구나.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따라라라. 이수술 내가 집도하지.
좆됐다.
그래?
이분한테 맡겨지는 수술.
어, 맡겨야겠다.
좆됐다.
네? 빰빰 빠라밤
요리 선생님한테
네?
빰빰 빠라밤.
다정하게 요리 교육받는 그림 보기 좋네.
사람을 죽이겠다는 거예요? 간호사.
아, 오늘 재밌습니다.
메스.
<laughs>
스스로 집도하지.
빕스 뭔가 요리 배우러 온 새 신부 같아. 신부 수업 같아.
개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 죽고 싶지 않으면.
<laughs> 뭐랬는데?
네? 죽고 싶으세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아, 얘 표정이 더 웃기라고.
아무도 그녀의 심기를 건드리지 마세요.
쫀득님.
걱정 마십시오. 음, 관심 없어요. 절대로.
쫀득.
원래는 준석이 보고 옆에 서서 하라고 그랬는데,
네, 이거 혹시 제가 뭐 하면 될까요?
자, 이게 요거를 하나씩 뜯어서 깔아.
깔아요?
응.
그냥 손으로 깔까요?
응, 응, 응.
그거 빨리빨리 합시다.
네, 기다리세요.
넌 계란 붙여. 그 다음에 계란 가지고.
예? 그 네모 판 있어요, 형님?
없어, 없어도 돼.
아니요, 저 같은 허접한들한테 필요해요.
이거
아니, 계란 안 망가뜨리는 법 가르쳐줄게.
그 따로 사면 안 돼요, 그냥?
아니, 배워, 나 나중에 루미한테 해줘.
아니야, 손으로, 손으로.
아, 그게 제일 쉬우니까.
아, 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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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맞아요.
근데 쫀득님은 루미님한테 해준다 치고 빕스는 누구한테
응, 그건 좀, 그것 때문에 그래서.
쭈글쭈글한 감을
해줄까 과연?
어?
한번 더요.
응.
맛있겠다.
아, 역시 베이컨의 향은 이길 수 없어.
인정. 아, 마스크를 뜯고.
위생을 위해 마스크.
이채롭지.
이젠 버틸 수 없다고.
어?
이거는, 이건 그냥.
준비해 주는 거였지?
두 분 보기 좋네요.
이 정도면.
칠.
더 해야 돼. 토요일 날에 미리 만들어놔야 되잖아, 금요일 날에.
네. 금요일 안 될 것 같아요. 목요일로 와도 돼요? 제가 생각해보면 금요일날 일 있어요. 그날 루밍이 집에서 합방이에요. 그날 유, 루밍이 요리 먹으러 가야 돼요. <laughs> 형님 이거 해주라며요, 루밍이한테. <laughs> 아니, 저 계란 해주라며요.
이걸 해주라고 내가 지금?
가서 해주고 올게요.
아, 근데 맛있. 너 해야 되지.
가만히 있어, 삐부야.
내가 해줘. 내가 들어줄게.
깝치, 깝치지 말고 가만히 있어. 미안한데.
아니, 너 요리 배워야 되지.
아직 기다려봐. 아직 안 하잖아, 삐부야. 형 지금 저거 닫고 있잖아. 어? 이런 거 하지 마. <laughs> 이런 거 하지 마. 빨리 꺼지라고, 저쪽으로. 저쪽으로. 내, 내 반경, 내 반경 일 미터 이상 있지 마. <laughs> 빨리 저로 가.
나
원래 저럴 때 장난으로라도 뒤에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야.
형님, 저 그럼 진짜 죽을지도 몰라, 형님.
<laughs> 그러려다가 참았는데 이 녀석 배은망덕. 이 자식이.
어? 삐부 또 질척거려.
뭐야, 너, 아, 너, 너야말로 지금 왜 자꾸 나 쳐다봐?
어?
아, 그만 좀 봐. 지금 요리하고 계시는데 왜 자꾸.
Fuck you.
<laughs> 아, 어쩌라고 보이지 않는데? 아니.
아, 이런 거 하지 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이상하다.
하지 마! 나 진짜 뒤진다고, 진짜로 그만해.
진심 요리하고 계시...
쫀득.
요리하는 남자 박준서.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그런 말 하지 마.
지금 모든 멘트 하나하나가 아주 재밌네, 지금 상황이.
예민하네 이 녀석. 어.
그런 거 위험해.
<laughs>
루밍아, 오해할 상황이 전혀 없어.
그, 그런 말도 하지 마세요, 형님.
왜, 왜, 왜? 난 너 도와준 거야.
형님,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도와준 거예요, 형님.
설마 뭔 일 나겠어?
저도 항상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음.
뭔 일이 항상 나더라고요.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거는. 업보라는 게 있잖아, 사람이. 본인이 그동안 쌓아왔던 업보.
어?
뭐가 뭐.
너도 끼거든.
뭐라고?
아, 아니에요.
키는 내가 더 커. 안 들린 거 같냐?
어, 그거 서보세요, 그러면.
그럴류 음식은
아니야, 왜 그래?
야, 내가 더 크다니까?
몬자야키가 쉬운데 몬자야키는 한국에서 죽어도 안 팔려.
왜 그래? 너 선생님한테, 어? 너 진짜 선생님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진짜.
너, 너 지금 너가 더 클까봐 좀 민망하지, 지금.
아니야, 내가 더 크다니까?
그런 말, 그런 말 하지 마, 너. 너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전에 재봤어, 내가 대강.
아, 그래요?
어.
피부 존나 쪼매나네.
진짜 너 칼.
가만히 있어. 오지마! 다가오지마!
아니, 너가 먼저 시비 걸었어.
다가오지마! 꾸짖을 칼!
뭐, 갈? <laughs>
아니, 저 자식이 먼저 시비 걸었는데.
혹시 밀가루 주실래요?
아, 네.
갑자기 집중력이 끊기기 시작했어.
따라라라, 따라, 따라다.
불고기에 한번.
아, 따따따.
야, 이
아, 미안, 미안. 아, 오지마! 다가오지마!
아니, 근데 얘, 얘가, 얘가 매를 보이잖아요, 그쵸?
다가오지마! 다가오지마!
진짜, 너.
다가오지마! 절로 가. 다가오지마.
아, 나 진짜. 왜 진짜 몇 번 쳤다고.
왜, 왜를 걸어 밖에서 자꾸.
형님, 그래도 방송인데 좀 재밌게 해야죠. 예?
그래? 그럼 가서 손 한번 잡아주죠, 제가.
하지마, 안 돼.
<laughs>
다가오지마.
아, 아,
죽여버릴 것이야.
제 손 한번, 손 한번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
조심해, 어? 조심해, 조심해.
쫀득. 자, 거의 일 분 세고 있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까먹었다. 일.
너 진짜 빡대가리야, 너?
<laughs> 아니, 일부러 힘을.
<laughs> 아니, 아니, 까먹었다, 뭐.
아니, 나, 나한테 시, 다 시키니까 나한테 일부러 못하는 거지.
너 진짜 빡대가리야, 진짜로? 아니, 아니, 어떻게 일 분도 못 세.
<laughs>
아, 진짜.
숫자를 일부러 못 센다고요?
아니, 아니. 자꾸 저한테 시키니까. <laughs> 너가 하라고, 너가. 일 분 세는 거 정도는. 뭐?
아, 알았어. 쫀득. 개 맛있겠다.
그니까.
근데 이게 철판이 없어갖고.
한번 먹어볼까요?
아, 달라들어, 빨리!
음.
와. 와.
달라들어, 달라들어.
와, 개 맛있어.
달라들어요.
와.
땡기는 게 없네.
아니, 진짜 미쳤어, 이거. 이거 파는, 음.
와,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로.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선생님 진짜 요리 너무 잘하시는 거 같고, 잘하세요. 진짜로. 너무 맛있다, 진짜로. 음.
쫀득. 쌈무 봐라, 지기제.
치즈가 일단 늘어나네.
<laughs> 김치 쌈무 봐라, 지기제. <laughs> 어? 다스까 무 봐라, 지긴다 이가.
까줄까? 응, 까줄까?
케이크에 김치 괜찮다고?
어, 맞아. 은근히 괜찮아.
그거 치즈케이크랑 김치랑 이연복 셰프님이 그렇게 먹는다고 하시는데?
생크림 케이크 나쁘지 않아요.
생크림 케이크요? 근데, 근데 먹어보진 않아가지고.
어, 생크림 케이크 너무 느끼하거든. 다들.
그렇게 느끼할 거면 그냥 딴 거 먹자. <laughs> 어? 딴 거 먹어 그냥.
알지, 먹을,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 그냥 다들 내 나이 대봐. 땡겨.
나도 안 땡겨서 어렸을 때는 엄마가 맨날 김치랑 빵 먹는 거 보면서 엄마 도대체 그걸 뭐야 무슨 맛으로 먹으랬는데 엄마가 니들 나이 먹으면 알 거야 그랬는데 서른 넘자마자 바로 먹기 시작했어.
음.
<laughs> 그 맛이 머릿속으로 생각이 나.
서른 넘어가면 이제 김치맨이 되는 것인가?
아, 한, 한국 사람이 돼가는 거야 더.
<laughs>
더 한국 사람 같아져. 근데.
좆됐다. 사 년 남았다. 쫀득.
다들 오늘 고생했고 이제 방종해라 너.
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다들 고생했어요.
안녕.